대구에서 노래방 도우미와 관련한 확산 우려가 채 가시기도 전에 스크린 골프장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새해라 그런지 포항에서는 목욕탕과 관련한 소규모 집단 감염이 발생하는 등 고위험 시설 곳곳에서 확진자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박은경 기자입니다.
대구 북구에 있는 스크린 골프 연습장과 관련한 확진자는 모두 다섯 명입니다. 지난 십구 일 해당 골프장 업주가 양성 판정을 받은 이후 이십일 일과 이십이 일에 걸쳐 손님 네 명이 잇따라 확진됐습니다. 대구시는 방문자 백십 명의 명단을 확보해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. 앞서 노래방 도우미와 관련한 전수검사도 한창입니다. 이십이 일까지 파악된 도우미 방문 업소는 모두 열세 곳, 검사 대상자는 백오십이 명입니다. 이 가운데 마흔두 명은 음성 판정을 받았고 백십 명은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집단 감염 우려가 높은 시설에서 확진자가 잇따라 나왔지만 대구 지역 신규 확진자는 이틀 연속 한 자릿수에 머물러 있습니다. 노래방에 들린 손님 등을 중심으로 감염자가 숨어 있을 가능성도 큰 만큼 이들을 찾아내는 것이 관건입니다. 경북에서는 구룡포 이후 좀 잠잠한가 싶었던 포항 지역 상황이 다시 심상치 않습니다. 이십일 일 하루에만 같은 목욕탕을 들린 손님 가운데 네 명이 확진됐고 이튿날에도 두 명이 추가되는 등 이달 들어 목욕탕이나 온천과 관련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관련한 접촉자도 천 명을 훌쩍 넘어 추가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도 큽니다. 포항시는 확진자 발생 정도에 따라 목욕 업종에 대한 영업 금지도 검토 중입니다. 최근 일주일간 하루 평균 확진자는 대구가 십삼 점 일 명, 경북이 십이 점 사 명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.